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역대하 24장 23절부터 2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1주년 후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러하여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그 모든 방백을 멸절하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 손에 붙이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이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상함에 적군이 버리고 간 후에 그 신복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인하여 모반하여 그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모반한 자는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요사밧이더라.
우리 27절 합독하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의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 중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제 요아스가 40년 통치를 하고 이제 죽게 되어집니다. 만일에 이 요아스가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39년 동안 열심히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음으로 달려왔는데, 예, 그리고 그의 이제 제사장 되어지는 제사장이었던 우리 이 여호야다의 제사장 말을 들어서 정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7살에 왕이 돼가지고 39년 동안 잘 달려왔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그냥 그 여호야다 제사장이 죽고 난 다음에는 우상숭배를 하게 돼요. 방백들을 통해 가지고. 뭐 방백이라고 하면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대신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지도자들을 요새로 말하면 뭐 장관이라든지 뭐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죠? 그들의 말을 듣고 우상숭배를 해가지고 결국은 죽임을 죽게 되어집니다. 만일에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잘 섬겼더라면 뭐라 그럴까? 유다 역대기에 가장 오래 왕을 했던 사람이 되어질 거예요. 40년을 통치하는데 아마 그랬더라면 뭐 최소한 여러 가지는 몰라도 20년을 더 살고 20년은 왕으로 있었을 거예요. 그럼 뭐 유다 역사에서 60년 뭐 예를 들어서 60년 왕으로 있었다. 그러면 기록이죠. 다윗도 40년 통치를 하거든요. 사울 왕도 40년을 통치하고 다윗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40년을 통치해요. 7년을 유다에서 통치를 하고 33년을 이스라엘 전체에서 통치하고 또 솔로몬도 40년을 통치하고, 그런데 이 아하스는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이렇게 가장 오래 길이 남을 수 있는 사람인데 우상 숭배를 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이렇게 죽게 되어지는데, 저와 여러분 우리는 항상 같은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열심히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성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위에 누가 뭐 이런 말을 하고 저런 말을 해도 우리의 중심은 뭐냐면 성경이 내 앞에 있어야 돼요. 사람들은 그래요. 아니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 뭐 부부는 이렇게 살아. 자녀는 이렇게 키워. 뭐 이거는 이렇게. 그거는 전부 다 뭐냐면 우상숭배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내 편하려고 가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결국은 내 편하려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편하려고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기록한 대로 그렇게 살아가야지, 다른 방법으로 가면 이 뭐냐면 자기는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이 요아스 왕처럼 결국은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요아스 왕이 결국은 그래서 이 방백들이 얘기 듣고 우상 숭배를 해요. 이 아세라 목상을 섬기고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하는데, 결국 그러다가 보니까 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 제사장, 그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어요. 그리고 그 전에 또 이 스가랴 제사장에게 성령이 임하기 전에 또 다른 여러 선지자들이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 곁길로 가면 안 된다 하고 막 계속 충고를 해줬는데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이제 여호야다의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에게 성령을 부어가지고 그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줘요. 왜냐하면 여호야다는 쉽게 말하면 요시야 왕이 자기 아버지와도 같고 또 자기의 생명의 은인과도 같고 그 다음에 또 자기를 왕으로 세워놓은 정말로 뭐 죽었다 깨어나도 잊어버릴 수 없는 위대한 그러한 그 고모부가 되잖아요. 나이는 많지만 연세 많지만 증조 할아버지와 같은 그냥 사랑만 받았던 여호야다 제사장으로부터 사랑만 받았던 요아스 왕이란 말이에요. 그 아들이 그러면 그 아들이라고 얘기하면 나이도 또 자기보다 훨씬 많단 말이에요. 그 아들이 와가지고 이건 잘못됐다라고 말하면 그 아버지 요아스 제사장의 생각을 해서라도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 방백들의 얘기를 듣고 성전에서 돌로 쳐 죽여요. 이게 마지막 하나님 앞에서 큰 죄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 하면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볼 줄 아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 스가랴 제사장을 성령에 충만했던 선지자, 제사장이요 선지자였던 스가랴를 성전에서 성전 뜰에서 돌로 때려 죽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1주년이 됐을 때, 1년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아, 이놈 도저히 안 되겠네. 그래서 이제 데려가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북쪽에 있는 아람 나라를 통해 가지고 이제 전쟁을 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북쪽에 있는 아람 나라는 숫자가 적어요. 군대도 적은 군대로 보냈는데 이 남쪽에 유다는 큰 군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적은 군대와 큰 군대가 싸우면 이건 100% 적은 군대가 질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개입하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이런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우리는 소망하고 기도하는데, 이스라엘도 이 아랍과의 전쟁에서 뭐 6일 전쟁 뭐 이렇게 벌써 4번에 걸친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도 또 이 팔레스틴하고 전쟁이 있고 하는데, 거기서 들려오는 얘기를 보면 정말로 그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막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믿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택된 민족이래 가지고 막 그냥 전쟁 중에 막 그냥 기적적인 일들도 일어나고 전쟁 중에 그냥 천사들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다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뭐 북한의 연변에 그 핵시설이 다시 가동되어지고 뭐 어떻게 되어지고 핵 폭탄을 또 이렇게 몇백 개를 만들고 뭐하고 뭐하고 한다고 얘기하고 막 떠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나라를 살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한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 보세요. 소련 있잖아요. 소련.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나라 소련. 이 소련이 핵무기가 7,000개가 넘었어요. 핵무기가 7,000개가 넘었는데 그 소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가 다 갈라져 가지고 동구권의 나라들이 다 독립을 하는 거예요. 몽골도 독립을 하고, 그 다음에 키르기스탄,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 그 다음에 헝가리, 그 다음에 지금 전쟁하고 있는 우크라이나하고도 전부 다 그 소련 땅이었거든요. 다 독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핵이 많다고 뭐 군사력이 많다고 이기고 뭐 나라가 오래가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것을 큰 나라로 얘기하지만 작게 이렇게 보면 우리 개인하고도 똑같아요. 우리 개인이 돈이 많고 뭐 명예가 많고 권력이 많고 뭘 많이 가졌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승승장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있어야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야 징계를 안 하고 징벌을 안 해야 된다. 그런데 아람 나라가 작은 군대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 엄청난 이 유다의 군대를 다 심판해 버려요. 그런데 그렇게 심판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첫 번째 얘기 그렇게 심판하신 이유가 뭐냐 하면 첫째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들이 계속 얘기했는데 듣지도 아니하고 마지막에는 여호야다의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가 와서 얘기를 해도 듣지 아니하고 그를 성전에서 이렇게 성전 뜰에서 돌로 쳐 죽여가지고 때려 죽여가지고 그 죄로 인하여 이제 아람 나라가 와가지고 작은 군대로 그냥 다 그들을 멸하고 그래가지고 그들이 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이 스가랴 제사장 겸 선지자를 돌로 쳐 죽였잖아요. 그래서 이 군대들이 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 모든 방백들 요아스 왕을 우상 숭배하게 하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을 다 죽여버린 거예요. 그들이 또 막 뒤에서 이렇게 요아스 왕에게 해가지고 스가랴 제사장을 돌로 때려 죽이게 하고 하나님 말씀 안 듣게 했단 말이에요. 그들을 다 멸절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작은 군대가 와가지고 큰 군대를 징벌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으므로, 유다가 너희 하나님을 버렸으므로 하나님이 하셨다. 너희들을 징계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하나님 붙잡고 우상 숭배하고 곁길로 안 가고 믿음으로 달려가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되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뭐냐면 요아스가 중상을 입었어요. 전쟁에서. 어떻게 중상을 입었는지 오늘 여기 본 말씀에는 기록되어지지 않지만 중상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람 군인들이 데려가봤자 이렇게 중상을 입었잖아요. 중상을 안 입었으면 데려가면 여러 가지가 되어지지만 중상을 입었으니까 데려가봤자 곧 죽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별 뭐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그냥 버리고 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요아스 왕이 궁구로 돌아와가지고 침상에 누워있는데 중상을 입어가지고 있는데 그 신복들이 배반을 해가지고 침상에서 그를 때려 죽여요. 쳐 죽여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너가 스가랴 제사장을 돌로 쳐 죽였으니까 그렇게 되어. 그러니까 무엇을 뿌릴 것인가, 무엇을 심을 것인가. 믿음을 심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순종해서 이 순종을 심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요. 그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데 말씀도 순종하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그것도 그렇게 은혜도 잊어버리고 여호야다 제사장의 그 은혜도 잊어버리고 스가랴 제사장의 그 은혜도 잃어버리고, 그러니까 이 증조, 쉽게 말하면 증조 할아버지 같은 이 할아버지가, 고모부가 그냥 요아스 왕을 한 살 때부터 시작해가서 데려와가지고 이 유모 시켜서 젖먹이 가면서 키우니까 그 아들들도 얼마나 그를 이뻐하고 챙기겠어요. 다 그렇게 해줬는데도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스가랴 제사장 겸 선지자를 돌려 쳐 죽였단 말이에요. 결국 그는 끝에 가가지고 다윗 왕실의 묘실에, 다윗 이 성에 있는 묘실에는 장사가 되지만 왕실의 묘실에는 들어가지 못, 역대 왕들이 장사되는 곳에 장사가 되지 못하는 이런 참 진짜 뭐라 그럴까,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이 요아스 왕이 한순간 다 버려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기록하기를 열왕기 주석에 이 세 가지를 하나님이 기록해 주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요아스 왕들의 아들들의 사적들을 기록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이제 여기 이 요아스 왕이 죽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제 그 아들 아마샤가 왕으로 이제 기록되어지는데, 이 그 아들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달려갔는가, 신앙으로 달려갔는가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여기에 역대 기록에 보면 그들의 사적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을 보면서 오늘 25장 아마스의 모습을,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25장을 한번 보세요. 예, 2절 한번 <clears throat> 우리 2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절 3, 2절 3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치 아니하였더라. 그 나라가 굳게 섬에 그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이래요. 그래가지고 이 두 아마샤가 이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또 그 아들들이 딱 서지를 못해요. 적당히 또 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뭐랄까 자기 힘이 권력이 커지니까 중요한 것은 자기 아버지를 침상에서 죽였던 이 왕들을, 이 신복들을, 방백들을 또 죽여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아들들은 안 죽였는데 나중에 이것 때문에 또 이 아마샤 왕이 또 죽음을 당해요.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 요아스가 이게 신복들에게 죽은 것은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이요 선지자였던 스가랴 선지자를 돌로 성전 뜰에서 쳐 죽인 것 때문에 그 죄값 때문에 배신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고 또 제사장 여호야다의 제사장과 이 스가랴 제사장의 정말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부모의 사랑보다 더 큰 은혜와 사랑을 입었는데 그 큰 은혜와 사랑을 배신함으로 말미암아 요아스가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 요아스는 이 아버지 이 고모부의 이 증조부처럼 이 나이 많으신 고모부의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였거든요. 근데 그걸 다 버려서 죽었는데 아마샤가 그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를 죽였다고 해가지고 자기가 젊었을 때는 권력을 제대로 다 잡지 못해가지고 그들을 그냥 놔뒀지만 자기 권력을 다 가지고 난 다음에 그들을 또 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나중에는 또 문제가 터져. 이게 뭐냐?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 터지는 사건들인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는 믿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좀 더 잘 알 줄 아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요아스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증수한 것, 그것 정말 잘했다 칭찬을 듣고, 그 다음에 더 이 역대기에 기록되어진 것 중에 열왕들의 기록, 주석책에 기록된 것 중에 하나는 선지자들의 말, 경책을 듣지 않았다. 이 선지자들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그렇더라면 그들이 복을 받는데 오히려 뭐냐 하면 방백들의 얘기를 듣고 우상 숭배하는 방백들의 얘기를 듣고 그를 따라가다가 망한 것이 기록되어졌더라. 그래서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가 무엇을 심을까? 하나님 앞에서 심을까? 아니면 우상 앞에서 내가 심을까? 내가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심을까? 아니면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서 그것을 심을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심을까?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믿음으로 기도로 신앙으로 달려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열매 맺게 해주시는 축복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아스가 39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열심히 여호야다의 인도함을 받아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럴 때 그는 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 때 39년의 축복을 받았는데 그 축복도 다 버리고 우상 숭배하고 우상 숭배하는 방백들의 얘기를 듣고 가다가 계속해서 그 다음에는 악을 뿌리게 되어졌습니다. 결국은 죽임을 당했고 그 아들들도 결국은 믿음으로 제대로 못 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39년 동안 거기에 축복의 씨앗을 뿌려서 그 열매를 거뒀는데 마지막에는 그 축복의 땅의 옥토에다가 가라지를 계속 뿌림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이 옥토가 가라지가 되어지는 비참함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뿌리게 도와주시고 신앙으로 뿌리게 도와주시고 주님 섬김으로 뿌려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큰 은혜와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현주 권사님 성령 충만 사모하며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러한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축복해 주셔서 온 세상 만방에 복음을 전하는데 아버지 하나님의 불이 붙어지게 도와주옵시고 복음 전하는 선교에 아버지 하나님 불이 꺼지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큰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옵시고 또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권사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하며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